네, 오늘은 점점 왕성하는 말씀, 점점 왕성하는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요, 이제 7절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교인의 숫자가 많아진 게 아니라 제자의 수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왜 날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 묵상을 해야겠습니까? 예, 그래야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먼저 제자가 되잖아요. 그러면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자를 낳는 삶을 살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제자가 되고 제자를 낳는 삶이 되기 위하여서는 말씀이 내 안에 점점 왕성해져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요, 첫 번째로는요, 점점 왕성하는 말씀은 나를 돌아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1절인데요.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사도행전에 보면요, 그 사탄이 있잖아요. 물론 보여지진 않죠, 구체적으로는요. 근데 그 이면에 일어나는 일들, 지금 초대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면 사탄의 전략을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어떤 전략을 했습니까? 그것은요, 먼저 박해를 가져왔죠. 그래서 막 이 사도들을 막 옥에 가두고 박해당하게 하면 이제 이 공동체가 깨뜨려질 거라는 생각을 했던 것이겠죠. 근데 그렇지 않았죠. 또 어떤 일이 옵니까? 예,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제 막 탐욕을 부추겨서요, 하나님을 속이고 형제 자매를 속이는 방법도 사탄은 사용했습니다. 예, 근데 그것도 먹혀들지 않자 오늘 말씀에 보면요, 또 사탄이 쓰고 있는 전략은 뭐냐? 여기 1절에 나와 있듯이 원망입니다. 그러니까 공동체 안에요, 자꾸 불평과 원망을 이렇게 생기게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절에 보면요, 두 유대인들이 지금 같이 초대교회에 모였거든요. 예, 헬라파 유대인들과 또 히브리파 유대인들 둘이 공존하게 되었는데, 예, 문제는 뭐냐면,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졌다라는 건데요. 예, 여기서 먼저 헬라파 유대인들은요, 이 사람들은 다른 데서 살다가 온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부류는 이제 히브리파 유대인들이었었는데, 아마도요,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그래도 언어가 사도들과 잘 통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히브리파 유대인들에게 네, 조금 더 이렇게 언어가 잘 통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도움이 갔었을 것이고요. 상대적으로 수가 적었던 헬라파 유대인들 가운데 도움이 필요한 가난한 성도들이나 과부들을 챙기는데 이 사도들이 실수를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원망하니라는 단어는 대놓고 공개적으로 했다라는 말이 아니라 나지막하게 이야기했다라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때에 원망의 소리가 더 커지기 전에 그치게 할 수 있다라는 뜻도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요, 우리가 이렇게 원망이 일어날 때 있잖아요. 그 모든 책임이 사실은 사도들에게 있었거든요. 여러분들이 사도들의 입장이었으면 이렇게 누군가가 원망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마도요, 탓을 했을 수도 있겠죠. 아, 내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맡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탓을 하거나 핑계를 댈 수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사도들은 이렇게 원망이 일어났을 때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가 2절에 보면 나오는데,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도들이요, 구제하느라 말씀에 소홀했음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문제의 원인을 다른 데서 찾지 않아요. 나에게서 이 12사도가 찾았다라는 것이겠죠. 예, 그래서 자신들이 말씀에 소홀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사명에 소홀히 하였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공동체의 모든 일을 이렇게 하나님께 잘 맡기지 못한 것이 이번 사태를 초래한 결정적인 이유로 보고 있는 것이에요. 사도들이 보기에는요, 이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 혜택을 입지 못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신들로부터 말씀과 기도의 혜택을 받지 못한 것이 더 근본적인 문제라고 여겼거든요. 그래서 이 사도들이 대안을 제시하는데 그게 3, 4절에 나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형제들아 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로 사도들이 시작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형제가 어떻습니까? 형제는요, 부끄러움을 드러낼 수 있는 관계잖아요. 사실 모든 거 여러분 형제자매로 우리가 살면요, 모든 걸 다 보잖아요. 근데 형제들아 라고 사도들이 시작했다라는 것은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인정하고 드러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서요, 아, 우리가 부족하고 치우친 게 맞아. 그러니까 일곱 집사님들을 지금 세우자고. 그래서 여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일곱을 택하라고 하고 그 일을 그들에게 맡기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이 지금 중요한 세 가지 조건이 나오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자인데 먼저 성령 충만한 자가 필요하다라는 거겠죠. 성령 충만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 중에서 뽑으라는 거죠. 지혜가 충만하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깨어 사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혜 충만한 사람은요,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법, 자신의 감정에 따라 살지 않는 자를 뽑으라는 거겠죠. 어떻게 해야 이런 사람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만나는 사람을 뽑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것은요, 이미 공동체 안팎에서 인정받는 사람을 뽑으라는 거죠. 저는 사실 앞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칭찬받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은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들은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쓴다라는 것은 본질에 집중하겠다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바쁜 크리스천은 나쁜 크리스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 4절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들의 삶에 기도하는 일과 말씀이 없는 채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뭔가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자꾸 분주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거든요. 본질을 놓치게 만드는 것들이 우리들의 삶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 삶이 바빠지잖아요. 그렇다면요, 우리가 나쁜 크리스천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은요, 가정이나 공동체에서 겪는 갈등 가운데 내가 먼저 회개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힘써야 할 사명은 무엇입니까? 네, 정말 이 초대교회 공동체 문제가 생겼을 때 사도들은 남 탓하지 않았다라는 거, 정말 자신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인정하였다라는 그 부분들에 대한 적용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나를 바쁘게 만들어서 말씀과 기도에 소홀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건 아까 제가 4절에 말씀드린 바쁜 크리스천은 나쁜 크리스천이라는 말처럼 말씀과 기도가 없는 삶, 그게 뭔가 우리를 분주하게 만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라고 설명드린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요, 점점 왕성하는 말씀은 나를 넘어서게 합니다. 5, 6절인데요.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람들 앞에 세우니 사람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그래서 초대교회 7 집사님들이 뽑혔거든요. 놀라운 점이 뭔지 아십니까? 이 이름이 다 헬라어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냐? 히브리파 유대인이 있었고 헬라파 유대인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히브리파 유대인이면 누굴 뽑겠습니까? 에이, 그래도 디아스포라 저 헬라파 유대인들보다는 우리 히브리파 유대인이 더 팔이 안으로 굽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요, 팔이 안으로 굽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더 숫자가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 뽑힌 사람들은 다 헬라파 유대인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지금 원망이 일어나니까 그들을 잘 돕고 잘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을 뽑았다라는 거죠. 이 선택에는요, 편견이 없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법을 내려 놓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결정들이 사실은 나를 넘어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랬을 때 이제 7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런 말씀이 점점 왕성하였다라는 것은 말씀의 영향력이 커졌다라는 뜻이거든요. 성도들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이 왕성한 자들이 제자고 그 제자들이 많아지니 제자를 낳았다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있어요. 이 말씀이 내 속에서 점점 더 왕성해져 가고 있는가, 아니면 점점 쇠퇴해져 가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예, 히브리파 유대인들은요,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아마도요, 제사장 무리였을 겁니다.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은요, 이미 다른 지역에서 살다 왔잖아요. 디아스포라기 때문에 자신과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는데 전혀 힘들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요, 편견 자체가 없어서 제사장들에게 다가갈 수 있었고 그 제사장의 무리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일곱 집사님이 헬라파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그 일곱 집사님 중에 한 명이었던 이제 스데반 집사님에 대한 내용이 8, 9절에 나오는데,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요, 왜 초대교회 일곱 집사님 중에 하나로 뽑혔습니까? 구제하라고 뽑혔거든요. 그러면요, 그 구제만 잘하면 되는데, 근데 스데반 집사님이 구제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니까 회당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회당에 자기와 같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있었거든요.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 아시아에 온 사람들 굳이 회당에 들어가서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요, 나를 넘어섭니다. 나를 넘어서는 그 일들을 해요. 남들은 안 해도 된다라는 일을 하게 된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사랑의 범위가 넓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까이 하는 사람의 그 범위가 한정적이라면 내가 과연 성령 충만한 것인가 돌아보셔야 돼요. 근데 이 스데반 집사님은 그 범위를 넓혀가고 있잖아요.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 아시아에 온 사람들에게 정말 이 사랑을, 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스데반 집사님, 거침없이 자신을 넘어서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면 이처럼 거침없이 나를 넘어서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이 사람들이요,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거절하는 유대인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12절부터 14절에 보니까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예, 여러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끼리끼리죠. 12절에 보면 나와 있잖아요. 백성, 장로들, 서기관들을 충동시켰다라는 것이 나를 넘어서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끼리끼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14절에 보니까요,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라는 것은요, 네, 이 사람들은요, 고정관념이 깨지지 않음을 또 보여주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건 좀 청년용 큐티 묵상 간증에 좀 잘 나와 있더라고요. 거기 보면 센 척하는 유대인이라는 묵상 간증이 나오는데, 이 청년은요, 어렸을 때 이제 무시와 괴롭힘 당하는 경험을 통해서요, 약한 모습을 보이면 내 자신을 지킬 수 없다라는 그 삐뚤어진 확신을 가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불안한 자신을 혈기로 포장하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분노와 충동 조절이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구속사 말씀으로 자신을 직면하던 중에 알코올 중독인 아버지가 가족들에게 이제 심하게 폭언하시는 사건이 와요. 거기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청년부 공동체에서 도무지 변하지 않은 아버지 때문에 힘들다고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제 나눔을 듣던 한 지체가 언제까지 피해자의 자리에서 옳고 그름의 지옥을 살려고 해. 내가 들어보니 아버지께서 가정을 정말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기로에 쓴 거죠. 자신을 넘어서느냐 마느냐. 근데요, 자신을 넘어서지 못하는 결정을 일시적으로 내렸다고 그 뒤에 나와요. 그간 그 지체가 저와 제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알았지만 그 순간에는 마치 제 삶이 부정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말을 소화하지 못한 저는 결국 혈기를 내며 소그룹의 단체 SNS 방을 뛰쳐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소화하지 못하니까요, 카톡방을 나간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제가 스데반을 미워하며 분노한 유대인들과 다를 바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지체에게 진심으로 충고해 주어서 고맙다고, 그리고 화를 내어 미안하다고 연락을 보내니 앞으로도 저와 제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다는 답이 왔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제 것을 지키고 저의 틀을 방어하기 위해 충동하고 악의를 품는 저의 모습을 깊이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천사의 얼굴을 보였던 스데반처럼 어떤 말을 들어도 옳소이다라고 잘 인정하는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가 다 방어 기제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내 자신을 참 지키려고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 나를 지키려면요, 우리가 상대방에게요, 악의를 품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정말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말을 들어도 옳소이다라고 인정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옳소이다라고 누가 인정했습니까? 15절에 보시면요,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여러분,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반대하고 있습니까?
예, 근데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요, 어떤 말을 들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요, 천사의 얼굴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천사의 얼굴을 그가 하고 있다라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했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얼마나 그가 말씀에 대해 확신을 갖고 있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의 얼굴이 어떻게 천사의 얼굴 같았겠습니까? 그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왜 낙심합니까? 사람들을 바라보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 스데반 집사님은 사람들을 바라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천사의 얼굴을 갖더라라는 게 결국은 천국을 그의 삶의 자리에서 그가 누렸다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오늘 천국을 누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요, 나를 넘어서지 못하게 만드는 나의 옳고 그름과 방어 기제는 무엇입니까? 정말 이 유대인들, 복음 받아들이지 못하는 유대인들처럼 우리도 정말 이렇게 넘어서지 못하게 만드는 나만의 옳고 그름, 또 방어 기제 같은 것은 또 무엇이 있는가? 또 한 가지는요, 내가 억울한 사건 앞에서 분노의 얼굴이 아닌 천사의 얼굴을 하고자 인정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말씀을 요약하자면 점점 왕성하는 말씀은 사도들처럼 나를 돌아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뿐만 아니라 나를 넘어서게 한다라는 거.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 7명이 집사님으로 뽑히게 된 거, 스데반 집사님이 구제하는 것뿐 아니라 복음 전화 회당까지 찾아가게 되어진 것을 우리는 그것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오늘 말씀에 보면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교회 안에도 원망의 소리가 들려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원망하는 사람들에게서 문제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12 사도는 문제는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더 나은 방향으로 공동체를 이끌어갑니다. 원망이 있다라는 것은 공동체가 더 나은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우리가 기회로 여기며, 또 이렇게 일곱 집사님을 지혜롭게 세우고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겠다라고 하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쁘지 않기 원합니다. 세상 일로 너무 바쁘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를 외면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바쁜 크리스천은 나쁜 크리스천이라는 거.
또 헬라어로 악이라는 단어는 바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은 정말 내가 본질을 놓치고 비본질적인 것에 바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께 돌이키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점점 이 말씀이 왕성하여 내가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제자를 낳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뿐만 아니라 이 초대교회 일곱 집사님들이 다 헬라파 유대인들 출신이라는 것을 보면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숫자가 더 그 교회 공동체에 많았지만 그 가운데 차별이 없었고 편견이 없었던 이 모습이 우리 순복음 아름다운 교회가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회개의 기회를 잡기 원합니다. 정말 나의 방어 기제를 내려놓고 나의 옳고 그름을 내려놓고 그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순종하며 천사의 얼굴과 같이 천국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